페이커님과 똑같이 살아보기 육십 일차. 이 컨텐츠는 페이커님의 일정, 훈련법, 삶의 방식 등을 성시훈의 방송 스타일에 맞춰 그대로 살아보는 컨텐츠입니다. 첫 번째 선생님과
이야, 한 삼? 이?
아, 이!
네, 한 이 정도까지.
아! 두 번째 선생님의 인정.
제가 말할 게 없는 것 같아요.
두 선생님 모두 다이아 갈 수 있다고 했지만 선생님들도 인정한 무지막지한 기분 플러스 높은 데스수. 결국 성시훈은 이것들을 뚫고 티어를 올리기 위해 고민을 하게 되고 결국 기본기는 탄탄하다고 했으니까 남은 건 피지컬이네. 그렇게 피지컬을 올리기 위한 방법을 찾기 위해 페이커님을 분석하기 시작하는데,
구독자 및 팬분들을 위한 성시훈의 공지 및 소통 어플이 생겼습니다. 다운로드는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시금치열사.
다이아 찍기 전까지 머리 수염 안 밀겠다고 말하고 머리 수염 안 밀은 지 육십팔 일차, 페이커님 점사기 육십 일차. 자, 수염 불편하신 분들을 위한 가리기 효과 플러스 이십오 개 마스크 잘 쓰자는 의미로 마스크 착용하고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제 스스로 피지컬이 부족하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역대 피지컬 넘버원인 페이커님의 피지컬 레전드 원탑 영상을 챌린저들과 분석하며 피지컬 올리는 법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자, 먼저 영상부터 한번 확인해 보시죠.
You don't know if things will ever be the same, but I will wait for you, and I'll do anything that you want me to. Just let me into your heart. Let me into your heart. Just let me into your heart. Let me into your heart.
와, 진짜 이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들? 아, 진짜 이게 말이 돼요? 와, 오늘은 이 영상을 분석해 보려고 합니다. 참고로 이 삼 년 전인가 사 년 전에도 이 영상으로 진짜 말이 엄청 많았어요. 뭐 이렇게 스킬 썼냐, 이렇게 스킬을 썼니, 어떻게 스킬 썼냐. 자, 그래서 오늘은 선생님 두 분을 모셨습니다. 첫 번째, 예전 성시훈은 다이아 찍게 해주셨던 그 선생님, 최고 tier challenger, 그리고 군대를 가셔서 휴먼 강등 되시고 막 복귀를 하신 선생님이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선생님은요, 현재 랭킹 오십구 위. 참고로 삼백 명까지 챌린저가 되는데 지금 현재 배치 초다 보니까 아직 삼십육 위까지밖에 챌린저가 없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피지컬 원탑 챔프 피오라 장인분이세요. 그러니까 이 영상을 더 확실하게 분석해 주실 수 있겠죠. 자, 만나볼까요? 자, 오늘은 이 두 분이 영상에 대한 피지컬적인 부분을 분석하고 그것을 통해 피지컬 올리는 법에 대해서 알려주실 예정입니다. 참고로 제 선생님은 디스코드로 지금 이 분, 같이 분석하시면서 진행을 할 거고, 폼팡님은 목소리 공개가 좀 부담스러우셔서 롤 메시지로 미리 분석한 걸 알려주셨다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만나보시죠. 어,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아, 오랜만입니다. 군대 잘 다녀오셨나요?
<laughs> 선생님 분석 들어가시죠.
예. 예. 어 여기서 맵을 보시면 제드가 타워를 부수고 부시 쪽으로 들어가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서
네. 잠시만요. 어, 네, 들어갔어요.
이제 에코는 여기서 제드가 부시에 있는 걸 알면서도 계속 이렇게 걸어 다니잖아요.
어, 그쵸, 그쵸.
'스킬을 날려도 상관없다.' 약간 그런 느낌으로 이제 계속 플레이하시는데 여기서 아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걸어가서 더블유 이 큐를 맞아주는 것처럼 보이는데 이거는 부시에 있을 것 같은데 맞아도 상관없어서 맞아준 거일 수도 있고 일부러 들어오라고 맞아준 거일 수도 있고 뭐 여러 상황이 있는데 에코는 제드 카운터여서 어느 정도 불리해도 뭐 점멸이 없거나 뭐 반피가 되거나 이렇게 불리해도 충분히 이길 수 있는 상황이어서 뭐 제 생각에는 들어오라고 하고 맞아줬을 확률이 높습니다.
네. 네. 음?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그냥, 그냥 들어와라, 싸우자 이런 느낌이에요?
예.
어, 보겠습니다.
여기서도 계속 신경 안 쓰고 제드는 스킬 에코에게 다 날리는데 에코는 심지어 스킬을 다 들고 있는 것도 아니고 미니언 먹는데 스킬을 다 쓰고 진짜 이렇게 할 이유가 없는데 이렇게 하는 거 보면 그냥 '들어와라. 일 대 일 하자.'라는 이런 배짱일 확률이 매우 매우 높습니다. 그 이후에 방금 말씀드린 상황을 제드가 다 알아채고 들어갔든 뭐 스킬이 빠져서 들어갔든 제드는 들어가고 에코는
아, 빼, 어. 음. 음. 음.
제드 궁을 맞은 후
네, 맞았죠?
어차피 구 이 제드 궁은 에코 궁으로 카운터를 칠 수 있으니까 최대한 아슬한 선까지 딜을 다 넣고 뭐 궁을 쓴 거일 수도 있고 여기서 아랫 무빙을 치는 게 최대한 제드 궁을 씹기 편하게 이제 궁을 멀리서 쓰는 에코 궁이 돌아가는 시간을 최대한 늘리려고 그런 걸 수도 있고 그 여기서 이제 에코가 그렇게 해서 제드 궁을 씹는데 제드는 당연히 자기 궁 터지는 타이밍에 에코가 궁을 쓸 걸 알고 궁을 쓰면 이제 따라가려고 준비하고 있다가 제드도 바로 따라 쓰는 여기까지는 서로 생각하는 부분이었을 겁니다.
음. 아. 네. 네. 그래서요? 네네네.
궁을 서로 쓴 후에 쪼금 아쉬운 게 에코의 이속으로 제드가 더블유 이를 맞추지 못한 건지 혹은 페이커님이 스킬을 피하기 위해 무빙을 잘한 건지 정확히 판단은 불가능하나 굉장히 적은 상황으로 이기는데 큰 영향을 미친다고 봐서 페이커님이 무빙을 잘해서 피했다고 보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네. 네. 뭐요?
네, 여기서 더블유 이를 피한 게 사실상 이 일 대 일의 승리의 핵심 요인이라고 보고 이걸 못 피했으면 아마 졌을 것 같다는 예 그런 생각입니다.
어? 오. 선생님, 페이커 선생님 만나보셨어요?
예. 라인전도 많이 해 봤는데
아, 진짜요?
예 근데 어 솔직히 진판이 많아 가지고 딴 적도 있고 근데 따인 적도 있어서
어, 솔깃한 적 있어요? 오! 어, 좀 하시네요.
근데 따인 적이 더 많아서 예.
<laughs>
'다음 상황엔 내가 이렇게 하겠다.' 먼저 앞서가서 이제 생각하고 그런 생각하는 방식을 계속 발전시키는 게 피지컬을 올리는 방법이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많이 하신 분들은 그런 것들의 데이터베이스가 쌓여 있으니까 잘하는 거구나.
예, 본능적으로 이제 생각을 하고 이제 하는 거죠.
바로 제가 해보겠습니다. 그 전반적인 실력에 대한 피드백이랑 이제 피지컬적인 부분 피드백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예. 피지컬 잘 봤습니다.
<laughs> 먹어요, 먹어요.
씨에스 막타도 피지컬의 일부. 오. 점멸 쓸 거 생각하고. 이야. 대포를 버리는 판단.
이건 좋았습니까?
음.
저 피드백 할 거 있나요, 선생님?
저는 너무 완벽해 가지고.
아, 감사합니다.
아니 씨에스는 좀. <laughs>
<laughs> 미니 못 먹게 경치 손실 유발하고 때려주고 살랑 어?
오. <unintelligible> 오.
피해주고 맞춰주고 어?
어 이거는 좀 보내야 되거든요. 오.
무용 어땠어요, 쌤?
예, 좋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오.
어?
어, 이거는
자, 여기서 생각.
하나 붙고.
쓰레쉬가 아직 bottom 미하다. 내가 살짝 거리를 줘서 들어오게 만들고 케인을 유도한 다음에
오. 와, 일진이다.
잡아내고.
너무 잘하는데?
<laughs> 감사합니다.
아, 근데 아무리 제자여도 막상 이기는 거 보니까 좀 배 아프긴 하네요.
<laughs>
어, 핑와 안 사셨네요.
아! 선생님 대화하다 그런 거 아니에요.
어, 남 탓은 안 좋습니다.
<laughs> 일단 최대한 싸움 날 곳으로 붙어주는 방향으로 가겠습니다.
어, 이거 지금 bottom 가는 거 너무 좋습니다.
쟤도 안 보이고 판테온도 안 보인다. 이게 뭐지? 내가 이거 먹는 게 맞을까? 아.
원래는 안 되는데 감인데 먹어도 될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제드와 판테온이 우물에서 회의를 하고 있는 게 아닌가.
<laughs>
근데 이번 판은 초중반에 이미 생각하는 플레이를 많이 해가지고 게임이 기울었지 않나.
네. 제가, 제가 생각하는 걸 많이 해서?
예.
아! 감사합니다, 선생님.
일부러 우리 팀 올 때 이렇게 들어오게 만들고.
그런 게 승리의 요인이었다.
예. 제가 봤을 때는 이제 피지컬적인 부분은 완벽하고.
완벽하다고요?
아, 완벽은 빼야겠죠. 씨에스는 좀 못 드셔가지고.
아이. 근데 안 탔으면은 탈론 와가지고 좀 솜사 많이 받겠죠?
예, 잘 탔어요. 이거 좋은데?
졌는데도 진다. 지금 가망이 없다. 영 데스로 끝내야겠구만 게임. 딜교 한번 걸겠습니다, 선생님.
예.
아래쪽에 마이가 좀 싸움을 격렬하게 싸움을 하니까
음, 좋습니다.
혹시나 너무 못 가게.
케인도 죽었네.
오케이.
음. 어, 재밌어.
조금.
나 궁 있다. 아! 아!
어, 이건 조금 아쉬운.
아, 진짜 아쉽다 이거는.
예.
일단 풀 없으니까 이제 웬만하면 안 나갈게요. 시야만 좀 먹어놓고.
예, 오히려 생각하는 부분이 진짜 저보다 많이 하는 것 같은데.
<laughs> 아, 진짜요?
예.
어? 어, 너무 안 돼? 음. 나 공을 썼는데? 야, 들어가자, 이거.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계속 최대한 스킬 쿨 돌리면서. 어, 빠져야 될 것 같아. 오.
나 바로 막았어, 바로 막았어, 근데.
음. 잘 버텼다. 저, 저 상황이 안 나왔어야 됐네. 이건 전혀 문제가 없었는데.
그니까. 아. 선생님 보기에는 제가 어느 정도 티어까지 갈 수 있을까요?
어, 그냥 일 등이네. 아는 지식으로 막 이런 거는 보면 약간 마스터도 노려볼 만하지 않나 싶은데 약간 씨에스 부분이 실수로 좀 놓치는 부분이 많아서 그것만 좀 보완하면 나머지 부분은 마스터까지 갈 수 있지 않나. 지금은 예, 근데 지금은 다이아 정도?
마스터까지 주십니까? 다이아 몇?
한 이 정도?
아니, 진짜 그 정도예요?
이에서 일?
와, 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어요, 진짜로.
네, 좋은 팀원 만나길 바라겠습니다.
아, 선생님 감사합니다, 진짜.
연승하시고.
그렇게 세 명의 선생님에게 인정받고 피드백을 받으며 더욱더 달라지는 성시훈. 그는 일 차 목표 다이아를 찍고 수염을 깎아 한을 풀 수 있을까? Coming soon.